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노동법의 정석 임놈.
노동법의 정석 권놈입니다.
네, 오랜만에 뵙는데요.
네.
네, 여러분, 최근에 카카오톡에서 새로운 기능을 도입을 했다라고 해요.
그렇죠.
예약 전송 기능인데요.
음, 네네.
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예약 전송 기능.
음, 그렇죠.
저는 이 예약 전송 때문에 맨날 메일을 활용을 했는데 카톡 이제 예약 전송 기능 도입됐다라고 해가지고 좀 많이 활용을 할 것 같습니다.
음, 네네. 네. 네.
근데 저희가 왜 굳이 이 얘기를 하느냐라고 하면은 이 카카오톡 예약 전송 기능을 고용노동부에서 제안을 했다라고 해요.
음, 그쵸. 저희, 네.
이천십칠 년에.
저 인터넷 기사를 좀 보니까 오 년 전부터 이걸 지속적으로 요구를 했는데 이제서야 들어줬다.
네. 네.
뭐 이런 기사들이 나오더라고요.
네. 이번에 왜 들어준 거죠?
뭐 기술상의 문제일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사업상의 문제일 수도 있고 아니면 진짜 사회적으로 필요하다니까 이제서야 들어주실 수도 있고, 네, 그거는 카톡만이 알 것 같습니다.
네. 네. 근데 이 사회적으로 필요하다라는 말, 어, 왜 사회적으로 필요했죠?
음.
그 전에.
아, 이게 업무 연락 차단권이라는 게 있어요.
네.
업무 시간 외에. 그러니까 현실적인 얘기를 좀 해보자면은, 어, 직장 뭐 사업주나 직장 상사 입장에서는 지금 당장 처리해야 될 일이 갑자기 긴급하게 생길 수도 있죠.
네. 네. 음, 음, 음.
퇴근 이후에.
네.
그러면은 지금 당장 좀 뭐 좀 해달라 이렇게 카카, 카톡으로 연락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조금 더 현실적인 얘기를 해보자면은 직장 상사 입장에서는 깜빡깜빡 하니까 그때 갑자기 생각나는 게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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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 퇴근하고 아 맞다 이거 내일 급하게 처리해야 되는데 까먹으면 안 되니까 내 입장에서는 편하고자, 아니, 직장 상사 입장에서는 편하고자 보내놓는 거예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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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어, 해가지고 이거 좀 처리해줘 이렇게 보내놓으면은 나는 편합니다.
<laughs> 네, 그렇죠.
네, 그렇죠?
네.
이런 그 편리성 측면에서 업무 시간 이외, 이외에도 보내놓는 이런 현상들이 많이 발생을 했습니다.
음. 네. 그렇다 보니까 아무래도 정말 사회적으로 업무 시간 지나서는 내가 조금 이 업무에서 좀 벗어나야 되는 게 아닌가, 연락을 좀 차단할 권리가 있다라는 그런 주장들이 많이 제기되고 있고, 해외에서도 이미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입법화가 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그쵸. 음, 음, 그쵸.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이제 카카오톡에서 이 기능을 전 국민이 좀 많이 쓰잖아요, 카톡을.
그쵸.
근데 이 기능이 이제 도입이 됐다라고 했는데, 앞으로는 이 업무 시간 지나서 이 연결 문제와 관련해서 노동법적으로 좀 이슈가 많이 생길 것 같아요.
네네. 음,
그래서 좀 지금 현 시점에서 어떠한 노동법적 이슈가 있을까 저희가 한번 살펴보고자 하는데요.
음. 네.
어, 첫 번째로는 이렇게 카톡으로 업무 시간 지나서 연락을 했었을 때 읽씹 혹은 안 읽씹 해도 근로자 입장에서 정당한가라는 측면인 건데요.
음, 네. 네. 음. <clears throat> 음. 좀 쉽게 말하면 쌩까도 되느냐 이거죠.
네네, 그렇죠.
네. 굳이 법적으로 따지면은 일단은 법적으로는 쌩까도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뭐 그 이유는 저희는 명백히 출퇴근 시간이 정해져 있죠.
네. 음, 그쵸.
그 시간 내에서만 나이가 근로 제공 의무를 가지고 퇴근 시간 이후에는 근로 제공 의무가 없다 보니까 네, 원칙적으로는 쌩까도 뭐 이거에 대해서 회사가 징계를 하든지 아니면은 이거에 대해서 문제를 삼든지 이러기는 좀 힘들지 않겠냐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 문제는 사실상의 문제인 거죠.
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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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회사가 정말 긴급했을 때 이걸 내가 안 들어줬을 때 회사가 손해가 발생을 한다든지 뭐 이런 여러 가지 문제가 있을 수가 있죠.
네. 음.
그리고 뭐 회사에 찍힌다든지 뭐 이런 문제가 있으니까 뭐 실제로 사실상으로는 좀 이걸 쌩까기가 힘들지 않겠느냐 뭐 이런 이제 그것 때문에 사회적 문제가 이제 뭐, 네, 드러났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음. 일단은 뭐 회사 입장에서는 업무 시간이 지났으니까 그거를 안 듣는다라고 해서 징계할 일단 명분이 없다라는 거죠.
음. 그렇죠, 맞습니다.
징계할 명분은 없고 이제 뭐 상사가 눈치를 준다든지 아니면 뭐 인간관계 막 그런 측면에서는 사실상의 문제이기 때문에 뭔가 다루기는 좀 어렵고, 그러면은 만약에 이로 인해서 실제로 손해가 발생을 했어요.
네. 음. 음.
정말 막심한 손해가 발생했었을 때 회사가 이거에 대해서 근로자한테 책임을 물을 수 있을까라는 측면도 고민이 되거든요.
그렇죠. 네. 그렇죠. 굳이 따지면은 뭐 채무불이행 또는 불법행위 책임인 건데 결론적으로 근로제공 의무 자체가 없다는 측면에서 네, 힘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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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힘들다라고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러면은 두 번째 쟁점인데요.
음.
두 번째로는 이렇게 연락이 온 것만으로, 온 것만으로 수당 청구를 할 수 있을까라는 문제인 건데요.
네. 네네.
근데 만약에 연락이 와가지고 일을 해야 되는 상황인 거고 실제로 이제 일을 했다라고 하면은 이건 연장근로잖아요.
음. 네. 네. 그쵸.
그러면 이에 대해서 연장근로 수당을 청구를 할 수가 있겠죠.
네.
그런데 일은 하지는 않았지만 연락이 온 것 그 자체만으로 수당 청구를 할 수 있을까라는 문제거든요.
음. 네. 음.
네.
결론적으로는 이게 근로시간이냐의 문제겠죠.
그쵸.
어, 카톡을 받았다는 것만으로는 일단은 인정이 안 된다라고 봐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음, 받았다는 것만으로는 어렵다라는 거죠.
네. 네. 네.
그러면은 읽씹해야겠네. 안 읽씹해야 되겠고요.
그렇죠. 근데 이제 저희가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니들이 현실을 아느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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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실을 알긴 알죠.
그쵸.
<laughs>
뭐 책에서만 뭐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저희는 알, 알긴 압니다.
네.
근데 저희는 이제 알긴 아는데,
이걸 법률적으로 굳이 다가서 썼을 때는, 분쟁으로 다가서 썼을 때는 어떨까라는 측면을 일단은 얘기를 드리고 있고요.
그쵸. 네. 그쵸. 맞습니다. 그래서 카카오톡을 받았다는 것만으로는 네, 연장근로, 연장근로 문제죠.
네.
연장근로로 인정을 받기는 힘들다. 즉 사용자의 지위 명령하에 놓여 있다고 보기는 힘들다.
네. 네. 네.
하지만 어, 지금 당장 처리해야 되는 일이 생겼고 그래서 긴급한 카카오톡이 왔고 내가 지금 당장 이거를 처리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이 일을 실제로 했다라고 하면 그만큼의 근로시간을 산정을 해서 내가 연장근로 수당을 청구를 할 수는 있다.
네. 네. 네.
뭐 이 정도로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런 측면도 있을 것 같아요.
음.
그 카톡상으로 만약에 이걸 지금 당장 해줘라고 했었을 때는 인정이 되겠지만 내일 해줘라고 말은 했지만 지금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일인 거죠.
그쵸. 음. 구조적인 문제. 음.
네, 구조적인 문제.
음.
예를 들어서 내일 오전까지 줘. 이렇게 하게 되면은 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쵸?
그랬을 때는 결국에는 묵시, 네, 연장근로가 인정이 돼야 된다고 봐야겠죠.
음. 또 연장근로. 그쵸. 네, 사실상 동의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 연장근로에 대해서.
네, 네.
그런데 정말 이걸 당장 처리할 필요도 없는 업무고, 그다음에 이걸 뭐 이건 며칠 이후에 해줘라고 얘기를 하면서 내가 까먹을까봐 보낸 거니까 부담 갖지 마.
네. 네.
진짜 실제로 만약에 그게 맞다라고 하면은 이거를 내가 지금 일을 해버리면은 이게 이제 항상 저희가 문제가 되는 자발적인 연장근로, 네, 자발적인 연장근로가 돼버릴 우려가 있기 때문에 연장근로가 인정이 안 되는 경우도 생길 수가 있다.
네. 음. 음, 자발적인 것이냐. 네. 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세 번째 쟁점으로는 이렇게 업무 시간 지나가지고 카톡을 계속 보내거나 이렇게 일을 시키는 거가 과연 직장 내 괴롭힘인가, 직장 내 괴롭힘으로 신고할 수 있을까, 이런 쟁점인 건데요.
네. 음. 네. 네네.
네.
어, 결론적으로는 직장 내 괴롭힘의 여러 요건이 있는데 여기에서는 네, 결국 항상 저희가 말씀드리는 업무상 적정 범위를 넘어섰느냐, 네, 이 문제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네. 음. 네. 네, 이렇게 카톡을 보내는 유형도 되게 다양할 것 같아요.
그렇죠?
사실관계가.
네네.
예를 들어서 정말 그냥 긴급해가지고 딱 한 번 보냈던 사례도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그냥 뭐 일상적으로 이렇게 일이 다반사 발생을 해서 미리미리 보내놓는 그런 사례도 있을 수도 있고요.
음. 네. 네.
어, 그런데 이러한 사실관계들이 다 다양하기 때문에 결국에는 각각 판단이 될 수밖에 없는데, 결국엔 직장 내 괴롭힘이 인정이 되기 위해서는 단순하게 보냈다라는 것만으로는 업무상 필요성이라던가 적정성 범위 내에 있다라고 보여질 가능성이 오히려 있어 보이고, 그게 아니라 정말 이 사람을 괴롭히기 위해서 좀 과도하게 반복적으로 이렇게 보냈다라고 했었을 때는 그런 의사들이 좀 반영이 되어서 직장 내 괴롭힘으로도 인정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렇죠. 음. 그렇죠. 네네. 음. 이, 그렇죠. 네. 네. 그래서 그 꼭 그 시간에 보냈어야 되는지 이런 측면도 좀 고려가 될 것 같고, 이 행위의 반복성 이런 부분들도 고려가 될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렇죠. 네. 음, 네. 음. 네, 지금까지 이렇게 업무 시간이 지나서 이렇게 연, 연락을 하는 부분들에 대한 법적인 쟁점이 뭐가 있을까 한번 살펴봤는데요.
네. 음. 네.
이게 사회적 이슈로 좀 떠오르다 보니까 관련한 법안도 지금 국회에 계류 중이거든요.
그쵸.
근데 내용을 봤는데 뭐 근로 조건의 어떤 확보라던가 이행적인 측면이라기보다는 조금 약간 선언적인 측면의 내용인 것 같아요.
네.
그 이제 업무 시간 지나서 연락을 했었을 때 근로하지 아니할 수 있다.
음.
그리고 근로하지 아니하였다라는 것만으로 불이익 처우를 해서는 안 된다. 뭐 요 정도의 내용이 담겨 있기는 한데요.
네. 카톡이 왜 지금까지 오 년 전부터 이 요청이 있었는데 끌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음, 결론적으로는 지금에서라도 이거를 네, 기술적으로 도입을 했던 부분은 굉장히 저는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고요.
네. 네.
어, 직장 상사 입장에서는 까, 까먹을까봐 네, 미리 찍어놓고 예약 전송을 해버리면은 어차피 부하 직원 입장에서는 내일을 받을 거니까 서로서로 좋은 네, 그런 기능이 아닐까.
음. 네. 네.
네, 그래서 카카오톡 네, 잘하셨다고 개인적으로 칭찬해드리고 싶네요.
네. 네, 오늘도 유익한 영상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